자, 이제 룬으로 와가지고, 아, 내가 룬을 좀 생각을 많이 좀 써봤는데 이게 개인적으로 직공, 일단 피해 맛은 너프 당해가지고 이제 손을 안 댔어요. 오늘 하루 종일 흡혈 쪽은 다 손을 안 댔고, 이제 흡혈 쪽 너프를 안 당한 게 그나마 기발이랑 피피길이거든요. 일단 원래 기존에 직공 아니면 성공 같은 거 많이 썼는데 뭐 이런 식으로 썼는데, 일단 여기서 피해 맛이 너프 당한 것도 있고 보사도 애매해가지고 그냥 버렸고, 아, 직공도 좀 value가 떨어졌다고 생각을 해서, 왜냐면 전체적으로 내구도가 올랐는데 이 친구의 데미지는 그대로잖아요. 그러니까 막 체력이 뭐 1000일 때 100이 박히는 거랑 1500일 때 100이 박히는 거는 느낌이 달라서 value가 좀 떨어졌다고 느껴서 일단 흡혈템도 안 올리니까 기발을 들었어요. 아, 뭐 성공도 뭐 기발을 들어가지고 뭐 이런 식으로 해봤는데, 이게 개인적으로 결의 쪽 룬도 퀸 입장에서 들 게 없는 것 같아서 일단 체력차 극복 들 거면은 일단 과잉성장이랑 안 어울리기도 하고 너무 나중을 바라보는 룬인 느낌도 있고, 뼈방패나 제바 같은 것도 사실 그닥 필요성을 못 느끼겠고 안 맞으면 되니까, 사전준비도 이게 너무 나중 12분 이후에 터지는 거라 너무 별로 같기도 하고, 그냥 내구도를 더 이상 챙겨야 될 필요성을 개인적으로 나는 못 느꼈음. 약간 방어 쪽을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뭐 들어보지 뭐 들어보지 하다가 눈에 들어온 게 이거 두 개거든요. 예전에 쓰던 거, 마법 쪽에 눈 들 때 공격력 관련된 거. 어찌됐건 내구도가 올라가서 좀 더 딜을 챙기고 싶어가지고 룬으로 어떻게든 딜을 좀 더 챙기고 싶어서 든 게 이거 두 개인데, 이렇게 써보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기발이 있어서 좀 피관리하는 것도 뭐 흠낫 있을 때랑 비교했을 때 좀 구릴 수 있긴 한데, 근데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은데 뭐 한 이 정도? 마나 좀 딸린다 싶으면 그냥 침착 들어도 되는데 저는 뭐 과다치고 듭니다 그냥. 난입의 불은 정밀의 빈망이요? 이거 이러면 심 노딜인데 오바 아닌가요? 아니 그리고 이거 핵심은 전 기발이라고 봐요. 이거 기발 애초에 쓸 때 그리고 챔프한테 최대한 좀 맞추려고 하세요 여러분. 기발 쓸 거면은 챔프한테 엄청 이거 10배 차이거든요? 미니언이 2 차는 거면은 챔프한테 20 찬단 말이에요. 그리고 그 공중제비랑도 좀 잘 어울리는 것도 있거든요. 뭐 예를 들어서 체력이 아니 이거 50 정도 찼을 때 공중제비 써가지고 때리면은 충분히 터질만 하고, 갑자기 차는 거라 공중제비 같은 거 이동기 쓰면은.
아니 이거 기발 진짜 차이 엄청 커요. 이거 챔프한테만 진짜 잘 맞추면은 잘 터지고, 그리고 두 번째로 이거 가둬놓고 때릴 때 타워 같은 거 긁으면서 피 회복하는 것도 엄청 크다 봐요. 그러니까 약간 좀 어찌됐건 하이템도 마찬가지고 흠나 때보다 크라켄 쪽이 곡괭이 같은 게 있어서 데미지도 세잖아. 그러니까 굳이 뭐 집중 공격 같은 거 들 필요성을 못 느끼겠고, 뭐 요즘 메인으로는 이렇게 쓸 것 같은데 뭐 가끔 가다가 뭐 이렇게 쓸 수도 있긴 한데 성공이나 다른 룬 메인으로는 약간 이렇게 갈까 하고 지금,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써보니까 괜찮던데? 기미남이요? 아, 기미남 이거 별로 같아요. 좀 체감하기도 어렵지 않나? 그리고 이동 속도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페널티가 있어가지고 좀 별로 같은데 나는. 그냥 공격력 챙기는 게 더 낫다고 보면 교전 같은 거 할 때. 모르겠다고요? 난입이랑, 야 이걸 모르겠다고? 난입과 이 기발의 차이를? 아니 난입은 애초에 존나 쓸모없는 룬 아닌가 이거? 특정 챔프 아니면은? 이게 애초에 그리고 난입이 때리는데 제약이 걸려. 요 세대 때리고 이제 그러니까 이거를 조절을 해야 되는데 이거 조절하는 순간 좀 오버라고 봅니다 개인적으로. 어쨌든 이렇게 뭐 굳이 다른 룬 들자면은 뭐 직공 드시거나 기발이 마음에 안 들면은 뭐 가끔 성공 들면 뭐 이런 식으로 뭐 부르는 뭐 편하신 대로 드세요. 지배 쪽은 아예 안 들 것 같네 이제. 어찌됐건 저는 메인을 이렇게 갈 거다만 알아두세요. 하루밖에 안 지나서 좀 더 써봐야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. 그리고 안녕. 말은 잘했는지 모르겠네. 안녕.